좋아요 빵! 구독 빵! 눌러주세요. 뭐냐, 사주에, 남편 사주에 아버지가 들어와 있어. 내 와이프 사주에 정관, 어머니가 들어와 있는 거야. 그러면 사실적으로 이런 사람들은 결혼하기가 되게 힘들어. 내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결혼을 할 사람이 있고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선생님, 2021년 참 결혼하고 싶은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근데 결혼 못하는 노총각 노처녀들의 사주가 따로 있나요?
사주는 있지. 근데 그거 알아요, 감독님? 2020년 경자년에 최사상 인구도 코로나 때문에 많이 죽어나갔고 돌아가셨고 또 결혼식을 못했잖아요.
네.
이 코로나 때문에.
네.
그래서 우리나라 최고로 인구수가 감소를 했대요. 코로나 시대 때문에 사실적으로 이 결혼의 시즌들이 조금은 많이 늦어졌을 수도 있는데요. 제가 하나보살이 한마디 당부를 하고 싶다면, 여러분, 노총각 노처녀 여러분들이 눈높이를 좀 낮춰줬으면 좋겠어. 또 두 번째는 때를 알고 대처를 해야 돼요. 배우자의 운이 좋게 오는 때가 언제냐, 또 인연이 오는 때가 언제냐, 그 운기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다시 그 운기가 들어와야지 되는 때가 언제일지를 몰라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나한테 그 타이밍이 언제냐, 꼭 이 김근혜 하나보살을 통해 그 때를 조금은 알고 대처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합니다. 또 세 번째, 전문가를 통해서 배우자를 선정하는 노력을 해야 돼요. 뭐냐, 사주에, 남편 사주에 아버지가 들어와 있어. 내 와이프 사주에 정관, 어머니가 들어와 있는 거야. 그러면 사실적으로 이런 사람들은 결혼하기가 되게 힘들어. 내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결혼을 할 사람이 있고, 어머니가 돌아가셔야 내 와이프 자리가 비어지니까 그때 이렇게 해서 들어오는 사람도 있더라는 거지. 당신이 어떤 팔자의 주인인지, 그 부분에 있어서 나한테 뭐가 필요한지 꼭 여러분들은 이거를 주목을 하셔서 내가 왜 결혼을 못하는지 알고 가셨으면 좋겠다. 또 제가 예시를 들어드릴게요. 저희 집에 지금 그분이 이제 53살이에요. 근데 첫째 아이를 얼마 전에 낳으셨어요. 근데 그분이 우리 집에 49에 들어오셨는데 진짜로 아, 난 이제 결혼도 포기했어요. 자식도 없나 봐요. 나 그냥 혼자 살아야 되나 봐요. 노총각으로. 이랬었댔거든. 근데 내가 그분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 똑같은 소리를 했어. 너는 때를 알고 기다려라. 네가 이 시점에 사람이 들어올 거고, 그럼 너는 나한테 혼자가 아닌 셋을 데리고 나한테 우리 집에 들어올 거다. 근데 그분이 진짜 얼마 전에 늦둥이도 아니지, 첫째 아이를 그 시점에 낳은 거야.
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시점을 알으셔야지 되고, 또 두 번째는 진짜 이름만 대면 알만한 쇼호스트였었어요. 그분의 어머니가 이제 우리 집에 점을 보러 오신 거야. 좋은 명문대도 나오고 연봉도 괜찮고 얼굴도 반반하게 생기고 성격도 괜찮고, 아니 뭐 선시장을 다 갖다가 내놔도 뭐 괜찮다 괜찮다라고만 얘기를 하는데 얘가 왜 결혼이 안 될까요? 왔어. 근데 와서 보니까 내가 이 어머니한테 뭐라고 얘기했냐. 어머니, 외람된 말씀이지만 어머니 동생이 젊어서 혼인길사 대길사를 못 이루고 가신 분이 계시네요 라고 내가 이제 얘기를 했어. 근데 그 사람이 정말 절절하게 사랑했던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이 여자를 배신을 해버린 거야. 그래서 이제 그 여자가 되게 안 좋게 갔어. 그러니까 그 사람한테는 이모인 거지. 그래서 이 부분이 이렇게 된 것 같다. 그래가지고 그 분을 어떻게 했냐면 영혼 결혼식을 시켜준 거야. 왜? 결혼 못하고 간 사람이 있으면 결혼 못해서 죽지는 않지만 결혼하기까지가 너무 힘들어. 또 거기에 또 한 가지의 문제점을 파악을 해보니 그 집의 친가 쪽으로는 이 합장을 하지 말아야 되는 산소를 합장을 한 거야. 남편이 하나고 여자가 둘이야. 두 사람의 와이프를 둔 남자가 있어. 근데 이게 남자 산소야. 그 남자가 돌아가셔서 여기다가 남자를 놓고 여기다가 여자 첫 번째 와이프를 놓고 이쪽에다가 두 번째 와이프의 산소를 이렇게 놨어. 어떻게 되겠어? 우리가 인간 살아있는 사람이 생각을 해보자고. 이게 말이 돼?
아니요.
시끄럽지, 양쪽에서. 이 합장을 잘못하게 되면 이상하게도 내가 자식이 결혼을 했는데 딸년은 시집을 가서 남의 집 씨니까 순풍순풍 새끼를 잘 낳네. 근데 우리 아들은 며느리가 들어왔어. 근데 얘네 둘 다 병원에서도 이상이 없대. 근데 자식을 못 낳는 거야. 그게 그런 이유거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봤을 때, 아, 우리 집도 그게 있구나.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? 그거를 꼭 물어보고 가야 된다는 거야. 조금 지나면 괜찮겠지. 조금 지나면 괜찮겠지만 지금까지 끌어왔잖아. 내가 뭐 때문에 그런지 예방을 쳐주고 가면 해결이 된다는 거지. 그래서 그분이 그렇게 해놓고 나서 우리 6개월도 못 가가지고 국수 먹는다고 와서 나한테 청첩장을 가지고 오셨더라고. 진짜야. 또 하나는 변호사야. 근데 이분이 남자거든? 정말 괜찮게 생겼어. 외모도 준수하고 사람도 괜찮고 정말로 진짜 괜찮은 사람인데 이상하게도 여자만 만나면 이 사람이 일이 안 풀려. 그리고 내가 뭔가를 계약을 큰 건을 회사하고 맺어가지고 움직여서 진행을 수익률을 많이 이렇게 분배를 하는 거를 맺었는데 이 일이 거진 다 마무리가 됐어. 근데 요것만 이렇게 넘어가면 될 것 같아서 우리가 이렇게 선을 써가지고 어느 정도 이게 이제 승소가 될 판이야. 야, 근데 기가 막히게 여자가 들어오면 이게 나가리가 돼버려. 이 사람 사주에는 무관이거든. 그렇기 때문에 여자가 없으니까 희한하게도 여자가만 들어오면 내가 사업적인 일이 꺾어지네. 그래서 그 부분을 어떻게 처단을 조금은 이제 내려줬어요.
네.
그랬더니 그 부분이 희한하게도 이건 뭐 결혼식도 안 올렸는데 어떤 분이랑 갑자기 뭐 어떻게 해가지고 쌍둥이를 만들어서 왔어. 근데 그리고 나서 변호사 사무실을 개업을 했는데 진짜 잘 됐거든. 그러니까 그렇듯이 인연이라는 것도 때가 있는 거고 나하고 뭔가 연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거지만 시기적으로 내가 왜 그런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조금은 판단을 받고 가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.
아, 선생님, 그러면 2021년 노총각 노처녀분들, 지금 대한민국에 계신 분들 다 선생님께 전화 한 번씩 다 드리셔야 될 것 같아요.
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인구들이 조금은 늘어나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 하나보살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좋아요 빵! 구독 빵! 눌러주세요.